아, 다 부셔버릴 거야!
네, 안녕하세요. 송대장TV 송치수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는 그 플로라이더 대회 보드코리아 웨이브 서프배 제1회 KFBA 한국 플로라이더 선수권 대회를 제가 주최 주관 또 <clears throat> 심사위원장까지 맡으면서 전체적으로 대회를 주관하느라고 영상도 많이 못 찍고 업데이트도 늦어졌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좀 제대로 유튜브 영상도 원래대로 업데이트 많이 하고 좋은 영상들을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회는 뭐 플로라이더 대회는 되게 성공적으로 전 세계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대회로 치러져서 대회 성과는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뭐 개인적으로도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또 하나를 메이드해서 또 스스로도 되게 좀 자랑스럽고 뿌듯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 여기 보시면 보드 보이시나요? 이게 스컬 그림이 있고 조금 좀 아티스트적인 그래픽을 갖고 있는 문샤인 미국 브랜드고요. 문샤인 롱보드, 좀 창조적인 그리고 혁신적인 롱보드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문샤인의 호다운에 관한 영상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 중입니다. 문샤인 같은 경우, 이 호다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의 이 문샤인 라이더 제프 코지로서도 되게 유명한 이 호다운 모델이고요. 호다운의 간단하게 특징을 알려드리면 일단은 되게 단단합니다. 탄성이 되게 좋고 수직 합판 구조라고 해서 다른 보드 구조, 우드 코어 구조와 틀리게 두 겹의 수직 합판을 이렇게 세팅을 해서 좀 더 가벼우면서도 고탄성을 이루었고, 그리고 여러분들 옆에 보시지만 아시겠지만 이 우드가 보이지가 않고 색깔이 보이죠. 그래서 이 우드 코어 주변 바깥의 부분은 우레탄 레일 마감이 돼 있어서 외부로부터 충격에 되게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트릭을 하더라도 계속 부딪혀도 그 어떠한 보드보다 튼튼한 그러한 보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호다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프리스타일 롱보드, 전형적인 프리스타일 롱보드고요. 길이는 48인치. 멋진 영상을 보시려면 제 유튜브 영상 중에서 제프 코지가 나오는 영상을 보시면 얼마나 멋있게 이 보드로 여러분들이 댄싱과 프리스타일 트릭을 할 수 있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뭐냐면 저희가 이 호다운을 갖고 트럭으로 1톤 트럭, top chart로 1톤 넘는 트럭으로 호다운을 한번 밟아봤습니다. 얼마나 튼튼하고, 자, 뽀개질지 좀 잘 견딜지 얼마나 튼튼한지 그 영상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다운 트럭으로 다 부셔버릴 거야.
영상 속으로 가겠습니다.
아, 다 부셔버릴 거야!
<laughs> 롱보드 많은 사랑받고 있는 이 문샤인 호다운의 내구성을 좀 측정하기 위해서 조금 과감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제 여기 약간의 쓸리는 대리석에 쓸리는 흔적이 있고 나머지 라인들은 굉장히 멀쩡합니다. 전혀 부러지거나 크랙 난 데 없이 이렇게 약간의 기스만 있고 아주 멀쩡한 걸 볼 수 있었습니다. 한 번 더 밟아볼까요? 미국 핸드메이드로 만들어져 있는 호다운 medium flex, 아주 내구성이 우수한 거로 오늘 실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트럭으로 호다운을 밟은 영상 얼마나 부러질지 영상 보셨습니까? 네. 결과가 의외적으로 제법 튼튼하게 멀쩡한 호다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호다운 정말 튼튼한 보드고요. 문샤인 호다운과 롱보드를 즐긴다면 오랫동안 같이 할 수 있는 좀 멋진 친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으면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알림 버튼까지 누르시면 좋은 영상을 바로바로 받아보시고 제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피스.